안녕하세요. JTBC 탐사기획 일 팀 이윤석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스스로넷에서 고등학교 일, 이, 삼 학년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천삼 년, 사 년, 오 년이 되겠네요. 그때가 주로 제 활동 기간이었고, 어려서부터 제 꿈이 기자였는데 그런 목표가 있었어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만들고 싶다. 그 중에서도 저는 기자라는 직업을 선택을 했고, 스스로넷에서 기자로 활동하는 시간들 역시 저는 그런 생각들을 한 번도 잊지 않았던 것 같아요. 청소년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청소년을 취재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청소년 역시 우리 뉴스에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세대거든요. 학교폭력 관련된 기사도 많이 썼었는데 굉장히 큰 이슈가 돼갖고 그 주요 언론에서도 다뤄지고, 또 그 장학사가 직접 저희 학교를 찾아와갖고 저보고 그 내용을 좀 알려달라고 했던 그런 적도 있었고, 왜냐면은 걔들한테는 제가 또래잖아요. 그러니까 또래다 보니까 또래의 기자로서 편하게 취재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주요 언론 기자보다 더 잘 쓸 수 있다, 더 깊이 있게 취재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갖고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근데 그 중에서 하나를 꼽자면은 노무현 대통령을 만난 적이 있어요. 이제 그 청소년 특별회의라는 노무현 대통령이 만든 단체가 있었어요. 이게 청소년들의 의견을 좀 적극적으로 들어서 정책에 반영을 해보겠다, 이런 취지로 만들어진 건데, 그 과정을 제가 계속 줄곧 함께하면서 취재를 했었고 기사도 계속 써왔고요. 그러던 중에 전격적으로 노무현 대통령이 이 친구들을 직접 만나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말씀을 해주시고 같이 식사를 하고 이런 모습을 다 취재를 할 기회가 있었는데, 강렬하게 인상이 남았던 게 딱 사회자가 마-, 발언을 하더라고요. 여기까지만 이제 풀단이 취재를 하고 풀단은 빠지도록 하겠다 하면서 청와대 풀-, 풀단이 이제 빠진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이제 카메라는 스스로넷 카메라만 남은 거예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편하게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대화를 하는 모습, 이후에 저희 청소년들과 대화를 나누는 모습, 이런 것들을 스스로넷 카메라만 찍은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중에 이제 기사도 쓰고 했었는데, 기자로서 되게 다른 메이저 언론사에 가장 잘 나간다는 청와대 출입 기자들도 빠져있는 상태에서 그 장면을 내가 목격하고 취재할 수 있었구나. 그 기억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은 현장에서 청소년 기자로서 활동을 했었는데, 아마 청소년들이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사실 뭐 청소년 기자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그걸 만들어주질 않아요. 내가 직접 찾아다니면서 발로 뛰고 취재를 하고 현장을 발굴을 하는 거지. 누가 먼저 와가지고 아, 저희가 이런 중요한 자리를 만들었으니까 취재해 주세요, 함께 해주세요, 이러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청소년 기자들도 기자라는 자부심을 갖고 발로 뛰면서 다양한 곳에서 현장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스스로 만들어가는 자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 꿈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던 곳. 단순히 이렇게 동경만 했던 게 아니라 그 직업을 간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체험을 해보면서, 그리고 또 세상을 조금씩이나마 바꿔나가는 모습을 제가 직접 경험을 하면서, 아, 나는 반드시 기자가 돼야겠다. 기자가 돼서 내가 세상을 조금 더 나은 세상으로 바꿔야겠다. 그 꿈을 단단하게 만들 수 있었죠. 세상을 바꾸려면 청소년들이 직접 세상에 뛰어들어야 되고, 참여를 해야 되고, 자기 목소리를 내야 되고, 변화를 시켜야 되고, 그런 주도적인 모습을 좀 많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름 저도 그런 노력을 스스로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은 아직 많이 바뀌지 않았고 더 바뀌어야 하고, 그 중심엔 청소년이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인 거죠.